정통 축구 게임의 강자 피파 온라인 쓰리. 최근 프리미어 빅매치를 관전할 수 있는 리버풀 에프씨 매치 투어에 참가자를 모집한다고 밝혀 문 남성들의 마음을 설레게 했는데요.
어, 리버풀 클럽 투어는 저희 피파 온라인 쓰리 유저들을 지금 대상으로 이번 피파 온라인 쓰리에서 십삼, 십사 시즌의 세 번째로 열리는 클럽 투어 이벤트인데요.
리버풀과 첼시의 이피엘 매치 직관뿐 아니라 런던 시내 관광의 혜택까지 주어지는 에프씨 매치 투어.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는데요.
피파 온라인 쓰리에서만 제공할 수 있는 기능이 뭐, 어, 이벤트가 어떤 것이 있을까를 고민을 하던 중에 현지에서 경기를 관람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보자. 이전에도 맨체스터 시티나 뭐 첼시, 아스날 뭐 같은 영국의 대표적인 리, 어, 클럽들과 함께 이벤트를 진행을 했었습니다.
축구 팬들의 지지 속에 나날이 승승장구하는 피파 온라인 쓰리. 유저들이 더 깊이 있는 축구의 감동을 느낄 수 있게 노력하는 모습. 인기 스포츠 게임의 비결이 아닐까요? 남녀노소 누구나 즐기는 국민 에프피에스 서든어택. 그런데 전쟁터에 웬 커플? 서든어택에서 달콤한 데이트를 즐기고 있는 커플이 있다고 해 게임플러스가 바로 찾아가 봤는데요. 그 주인공은 바로 월요일이면 생각나는 커플 송지효 그리고 강계리였습니다.
안녕하세요, 송지효입니다. 너밖에 없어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어허, 알겠습니다.
캐릭터로 뽑히셨어요.
어, 감사합니다. 네, 어우.
영광이네요. 그 이유가 뭐 때문일까요?
송지효 씨 때문입니다. 지효는 늘 멍해서요. <laughs>
귀여운 멍지효와 힙합맨 강계리. 서든어택에서 과연 어떤 모습을 선보일까요?
어, 어.
목표 지점을 보호하라.
오케이!
Headshot!
Double kill!
Multi-kill!
Ultra kill! 맨!
Unbelievable! 파이팅!
서든어택 화이팅!
월요 커플뿐 아니라 이전에도 송소희, 걸스데이, 빅뱅, 비, 투애니원, 제시카 고메즈 등 솔깃할 만큼 수많은 연예인 캐릭터를 출시했던 서든어택.
아무래도 연예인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잖아요, 저희 친구들이. 그러다 보니까 그 친구들이 가장 좋아하는 것들을 저희가 게임 안에서 함께 맞춰나가고자 그런 스타 마케팅을 준비하게 됐습니다.
스타 마케팅의 선두주자 서든어택. 대박 행진의 발걸음을 이어가시길 바랄게요.